사회 역사 공부의 top class, 여러분의 사회 선생님 김유숙입니다. 네, 이번 시간 기초 잡는 한국사 매일 일 분 개념 찰칵 시간에는요. 네, 철기시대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유물입니다. 바로 명도전과 관련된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유물이 바로 명도전이라고 하는 유물입니다. 명도전은 철기시대를 대표하는 유물로서 네, 특징은 이 명도전은 우리나라 것은 아니야. 바로 이 중국에서 전래된 유물인데요. 명이라고 하는 글자가 새겨져 있는 손칼 모양의 중국의 화폐를 우리는 명도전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이 명도전이 우리나라 철기시대의 주요 유적지에서 발견이 되는데, 그럼 우리는 이 명도전을 통해 어떤 개념을 파악해야 되냐? 자, 중국의 화폐가 우리나라 철기시대 유적지에서 발견됐어. 그럼 뭐를 의미하는 걸까? 화폐라고 하는 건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사용했다는 거지. 다시 말하면 명도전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파악할 수 있냐면, 네, 중국과의 교류를 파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여러분이 철기시대에 명도전이라는 유물이 있습니다. 이 명도전은 중국의 화폐야. 뭐를 의미하는 거야? 철기시대에 중국과의 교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. 이 내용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